안녕하십니까. 저는 양산교회장 박종욱입니다. 저는 작년 이공이공 년 십일월 말에 경남 통영교회에서 양산교회로 인사이동되어 양산교회에 심우한 지 구 개월이 되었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현장 사정을 파악한 상태에서 지난달 팔월 이십사일 화요일 길영환 천보교육원장님으로부터 전화가 왔는데, 지난번 신한국 대상 천보교육원 수업 영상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느냐라는 질문과 함께 이번에 천보교육원 수업 때 보고를 해달라고 하셔서 부족하지만 이렇게 보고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번에 이렇게 보고를 하게 된 것은 큰 실적, 실적이 있어서라기보다는 지금으로부터 오 년 전인 이천십육 년 부산에서 목회할 때 부산교구에서 주관하는 신종족 메시아 리더스쿨 전과정의 교육을 받았고 이것과 관련된 프로세스를 현장에 적용하고 있다고 생각하시고 저에게 보고하라고 하시는 것 같아서 순종하는 마음으로 보고하게 되었습니다. 양산교회는 재적인원 스물 가정으로서 이 그룹에 해당하는 교회인데 이전에 있었던 통영교회와 교세가 비슷합니다. 제가 부산에서 신종족 메시아 리더스쿨 교육을 받고 통영교회에 가서 삼 년간 조금씩 적용해 보았던 것을 경험으로 양산교회에서도 서서히 교회 식구들의 토양 조성과 함께 양산교회 실정에 맞게 조금씩 천보 리더스쿨을 현장에 적용해 나가려고 하던 중 지난번 전세계 지도자 및 식구들에게 천보 리더스쿨 온라인 교육이 본격적으로 시작됨으로써 저, 제 자신도 다시 배워가면서 저의 양산교회 식구들에게 조직을 세우고 교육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와 더불어 박영배 오지구 회장님께서 홈그룹, 홈그룹과 천보 리더스쿨 오베이스 시스템에 관한 로드맵을 세계본부와 천보교육원의 정렬된 정책으로 발표하셨는데, 저는 이 시스템의 정책을 보고서 더 큰 자신감을 갖게 되었고 앞으로 천보 리더스쿨을 현장에 맞게 적용한다면 저는 물론이고 모든 축복가정과 천보가정들이 사십삼 가정 실세화를 승리할 수 있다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저는 양산교회에 부임, 부임한 후 구 개월간 주로 교회 식구들의 토양 조성을 위한 정화정성, 미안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에 초점을 맞춰서 설교 말씀을 하였고 식구들 스스로 정화정성을 할 수 있도록 해 나갔습니다.
그리고 지난 팔월 이십구일 일요일 예배 후에는 식구들이 모인 자리에서 제가 부임, 부임한 후 구 개월간 식구들 스스로 자연스럽게 해 나오고 있는 직능별 조직을 그대로 살려서 삼위기대를 편성하고 천보 리더스쿨 교육과 더불어 천보 리더스쿨을 단계적으로 적용해 나가기로 식구들과 함께 출범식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대그룹에서 해야 할 천보 리더스쿨의 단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면서 가장 먼저 해야 하는 것이 소그룹인 홈그룹의 삼위기대를 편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위기대를 편성한 다음 구성원이 서로 하나가 되어 정화정성을 드리는 것입니다. 일찍이 참부모님께서는 통일교회의 발전 원리로서 세 가정이 서로 동기가 되어 끌어올리게 되면 이 세 가정을 중심 삼고 서른여섯 가정까지 퍼져나갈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소그룹인 홈그룹에서 삼위기대가 하나 되어 정성을 들이면서 관계 맺기를 하고 정성을 들이면서 초대 즉 추수하고 정성을 들이면서 번식을 하면서 삼 사이클을 지속적으로 가동하는 것입니다. 결국 이 과정이 천보 수행의 과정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과정을 지속적으로 되풀이하면서 가정연합의 비전이라고 할 수 있는 홈그룹의 사명인 삼 대 축복을 완성해 나가면서 세 가정에서 아홉 가정, 서른여섯 가정과 더불어 사십삼 가정의 실세화가 이루어진다고 봅니다. 본 화면은 오지구의 교회 실세화와 국가복귀의 통합 로드맵으로서 문제는 빨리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먼저 세계본부, 천보교육원, 지구본부의 정책인 전략에 똑바로 정렬되어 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런 다음 현장에서는 각 현장 상황에 맞는 전술을 본부의 전략에 맞춰서 잘 세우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본부의 전략과 일치된 현장 교회의 전술을 정확하게 세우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정책을 중심으로 일관성과 지속성을 가지고 추진해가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천보 리더스쿨과 오지구의 전략에 맞춘 각 교회의 현장에 맞는 사십삼 가정 실시화를 위한 단계별 로드맵의 전술을 구축해 나가야 한다고 봅니다.
저는 통영교회에서 삼 년간 신종족 메시아 리더스쿨을 현장에 맞게 적용하려다가 시스템 구축만 하고 양산교회에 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양산교회에서 천보 리더스쿨이란 이름으로 사십삼 가정 실시화를 위한 단계별 로드맵의 전술을 구축하여 모든 식구님들이 사십삼 가정 실시화를 할 수 있도록 해나갈 예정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구축되기 위해서는 먼저 삼위기대를 중심으로 한 홈그룹이 활성화되어야 한다고 봅니다. 그 첫 단계가 삼위기대를 중심한 홈그룹을 구축하는 것인데, 얼마 전 저의 사모가 한국에 시집온 일본 사람을 삼위기대를 이루어 천보 리더스쿨 전도교육 시스템을 활용하여 매주 카페에서 만나 단계적으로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내용을 잠시 사모가 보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양산교회 사모 가와구치 지남이라고 합니다. 저는 일본 카프에서 전도되어 천구백팔십육 년 참부모님의 명에 의해 유학생 이진으로 한국에 들어와 천구백팔십팔 년 육천오백 가정 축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일본에 있을 때는 카프에 소속되어 있어서 일본 전도교육 시스템에 대해 몰랐는데 교회장으로부터 신종족 메시아 리더스쿨을 활용한 전도교육 시스템에 대해 통영교회에 있을 때 듣고 적용해 보려고 했으나 그렇다 할 경과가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 양산에 부임하게 되었고 양산교회의 일본 리더가 한국으로 시집온 일본 사람 친구를 소개해 주어 천보 리더스쿨의 첫 단계인 삼위기대의 홈그룹을 조성하여 카페에서 상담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주위에 사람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소리내어 울면서 그동안 한국에서 살아온 자신의 어려웠던 삶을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일주일 후 다시 만나서 또 상담을 해 주었는데 일찍 돌아가신 아버지가 영계에서 많이 협조해 주는 것 같다고 하면서 미리 준비해간 효정봉헌서를 쓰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만나서는 영계에 대한 동영상을 보여주었습니다.
앞으로의 계획은 원리 강의 전 단계인 일본의 모리야마 선생의 행복한 자 동영상을 보여주고 점차 원리 강의를 듣게 한 다음 통일교회를 알려주고 평화축제, 평화예배, 평화수련에 참석할 수 있도록 한 다음 평화애원, 등록 식구, 식구, 축복가정, 천보가정으로까지 연결해 나갈 예정입니다. 만약 이렇게 되어진다면 천보 리더스쿨을 전도교육 시스템이 정착되어질 수 있는 계기가 되어질 것이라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끝으로 참 아버님께서는 일찍이 천주주관 바라기 전에 자아주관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참 어머님께서는 백금, 순금, 천보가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나 자신은 물론이고 모든 식구님들이 먼저 홈그룹인 삼위기대를 이루어 정화정성을 들이면서 천보 수행과정을 통해 천보가 되어야 한다고 봅니다. 이런 천보가 되었을 때 비로소 천보 리더스쿨 전도교육 시스템을 통해 천보 수행의 결과인 사십삼 가정 실시화가 이루어지게 된다고 확신합니다. 이것으로 양산교회 천보 리더스쿨 보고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